안녕하세요. 사 인 가족 아이들 엄마 오야입니다. 남편과 아이들의 아침은 시리얼입니다. 남편은 아침에 음식을 먹으면 속이 안 좋다고 하네요. 당분간 평일은 남편의 아침은 차리지 않을 예정입니다. 너무 피곤한 월요일이네요. 아직도 방학이 한 달이나 남았어요. 전날 자기 전 배가 너무 고파서 아침은 푸짐하게 차려 먹었습니다. 샐러드도 먹어줍니다. 저희 아침밥인데요. 월요일 아침이라 든든하게 먹었어요. 한 주 기록을 못했는데 월별로 쓰는 가계부를 확인해주세요. 요즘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마라탕이 유행인가 봐요. 이 인에 만 오천육백 원으로 외식비 치고는 저렴하게 먹었어요. 영수증 리뷰하고 사이다 서비스도 받았답니다. 저녁은 야채 한가득 들어간 카레입니다. 오늘은 고기 대신 새우를 넣었어요. 영양가 있지만 간소하게 차려 먹었습니다. 늘 열한 시 넘어서 자는 첫째는 늦은 저녁 배고파 하더라고요. 바나나 한 개 먹였습니다. 아침은 전날 남은 카레입니다. 점심은 저번에 실패했던 하얀 짜장라면을 다시 도전해 보았어요. 저녁은 삼겹살입니다. 매번 메뉴 생각하는 것이 일인 것 같아요. 저희 집 식구들은 반찬을 잘 안 먹어요. 고기와 밥만 먹습니다. 하지만 영양도 챙겨줘야 하기 때문에 다양한 야채를 넣은 볶음밥과 카레를 자주 하는 편이에요. 아침은 우동에 대충 먹고 점심은 첫째와 애슐리에서 평일 런치를 먹었어요. 생각보다 먹을 것도 많고 평일 런치 가성비도 훌륭한 것 같아요. 초등 만 이천구백 원, 성인 만 구천구백 원, 총 삼만 이천팔백 원에 저렴하게 먹었습니다. 딸기 축제 기간이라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저녁에는 어머니께서 설장을 봤다고 해서 장본 거 시댁집에 옮겨다 놓으러 갔다가 어머니께서 순댓국 사 인분을 포장해 주셨어요. 양이 상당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두 그릇 정도는 냉동실에 얼려 놓았어요. 아침도 순댓국이고요. 점심도 순댓국입니다.
저녁은 급 호텔을 예약해서 가족들과 일 박을 하고 왔어요. 저녁은 요기요에서 이천 원 쿠폰 자체 쿠폰 할인받아 시켜 먹었어요. 사천팔백 원 절약했습니다. 아침은 편의점 삼각김밥과 라면입니다. 전날 편의점에서 과자와 라면, 물 등 이만 삼천오백 원을 지출했어요. 집에서 믹스 하나 챙겨왔습니다. 뷰가 참 멋지네요. 새해 아이들과 첫 여가비 지출이에요. 집에 가는 길에 남편이 편의점 간식을 샀습니다. 앞에 스타벅스가 있지만 저는 편의점 커피 한 잔으로 힐링했습니다. 설을 준비해야 해서 바로 시댁으로 갔어요. 늦은 점심 삼겹살을 구워 먹고 늦은 저녁은 불고기 구워서 간단하게 먹었어요. 설날 아침 시댁에서 떡국을 먹었어요. 설거지가 좋다는 저희 첫째가 설거지를 도와줘서 정말 많은 힘이 되었습니다. 기특하고 대견스럽네요. 저녁은 친정에서 해결했어요. 친정과 시댁에서 반찬과 설음식, 식재료, 과일을 이것저것 챙겨주셨네요. 당분간은 식비 지출이 크지 않을 것 같아요. 벌써 설 연휴가 지나가고 있어요. 매 순간 시간이 빠름이 느껴지네요. 고기 반찬들은 소분해서 바로 냉동해 두었답니다. 시댁 친정에서 먹을 것들을 많이 챙겨주셔서 당분간 절약 식비 영상은 중단할게요. 냉장고 텅 비게 되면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요일 아침은 설 음식입니다. 디저트는 유통기한 임박해가는 마음샌드예요. 아버님 뵙고 어머님 모시고 두부찌개 사드렸어요. 이곳은 화성 더포레라는 곳인데요. 오만 원 이상 구입 시 나무 텐트 대여가 무료더라고요. 밥은 저희가, 카페는 어머니께서 사주셨습니다. 장작비 만 오천 원은 제가 결제했어요. 오 인 가족이 모여 카페 이용하며 육만 칠천 원에 텐트 빌리고 불멍까지 할 수 있는 카페라니 제대로 힐링이네요.
저녁에는 세 시간 당근 알바를 다녀왔어요. 두부찌개값 벌었네요. 둘째가 따라와서 엄마 도와준다며 듬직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설 준비하고 고향 다녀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설에 시댁 친정집에서 가져온 음식들이 많아서 식비 영상은 소진되면 다시 업로드 해볼게요.